안녕하세요. 이젤입니다. 이번 강좌는 Wiggler 패널과 Smoother 패널에 관련된 설명을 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Wiggler 패널은 keyframe에서 이루어진 애니메이션을 들쑥날쑥한 불규칙한 움직임으로 만들어주는 기능이고요. 어, Smoother 패널은 직선적이고 복잡한 애니메이션을 부드러운 움직임으로 바꿔주는 그 기능입니다. 이 두 기능을 이용해서 애니메이션을 변화시켜 봄으로 인해서 그 차이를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먼저 어, 두 개의 그 패널들을 설명드리기 위해서 여러분들이 예제가 필요하시겠죠. 그래서 첨부 파일로 보내드린 어, 나브, 나비 점 피엔지 파일을 여러분이 다운로드 받으신 다음에 어, 저와 같이 화면을 보시면서 작업을 진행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먼저 어, composition 메뉴를 눌러주시고요. New Composition을 누르셔서 여기서 그 패널에 관련된 설명을 어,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Wiggler, 그 다음에 아, 틀렸네요. Wiggler 패널과 그 다음에 Smoother 패널 이해하기라고 하겠습니다. 그리고 사이즈는 삼이공에 이사공 똑같고요. 삼이공, 이사공 square 픽셀에 삼십 픽셀 오 초로 구현하도록 하겠습니다. OK 버튼 눌러주시고요. 어, 배경이 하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컨트롤 키하고 Y 키를 누르시거나 또는 여러분 그 layer에서 New의 그 Solid를 누르셔도 되는데 단축키가 컨트롤 Y니까 이제 앞으로는 컨트롤 Y를 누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다가 어, 배경이라고 하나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사이즈는 삼이공, 이사공이고요. 색상은 여러분들이 임의적으로 조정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좀 어, 연한 톤으로 좀 조정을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여러분들이 움직임이 형태니까 적당히 구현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난 다음에 프로젝트 패널에서 더블 클릭을 하셔서요. 여러분 나비 점 피엔지 파일을 가져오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나비 점 피엔지 파일을 배경 timeline에 있는 배경 layer 위에다가 이렇게 올려놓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올려놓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런데 이제 사이즈가 좀 너무 크니까 마찬가지로 좀 줄이도록 하겠습니다. 단축키 S키를 누르시고요. 스케일을 오십 퍼센트 정도로 줄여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다시 여러분 P를 눌러서 여러분 포지션으로 바꿔주시면 되겠고요. 물론 timeline의 indicator는 영 초인 시작 곳에 위치를 시켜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부터 나비의 움직임을 여러분들이 인위적으로 움직여 주시면 되는데요. 저는 먼저 왼쪽 상단에서부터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초기 어, 위치값을 설정하신 이후에 어, 포지션의 스탑워치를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인위적으로 indicator를 어느 정도 잡아당긴 다음에 여러분들이 움직이고자 하는 위치대로 이렇게 움직여 주시면 되겠습니다. 나비의 움직임처럼 이렇게 움직여 주시면 되겠습니다. 뭐 위치는 상관하지 마시고요. 또 시간도 상관하지 마시고 그냥 그 indicator를 움직이시고 그 composition 패널에 가셔서 여러분 이렇게 나비의 그 object를 잡아서 이렇게 위치를 좀 변화시켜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어, 위치를 변화시키시고요. 그 다음에 오 초에서 바깥쪽으로 벗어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그래서 스페이스바를 한번 눌러보시면 나비가 이렇게 여러분들이 지정하신 위치 값대로 이렇게 움직여지는 것을 여러분들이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렇게 되어 있는 상태에서 여러분 먼저 뭘 하셔야 되냐면 윈도우 메뉴를 누르시고요. 그 다음에 The Wiggler라는 패널을 열어주시면 되겠습니다. 근데 저처럼 이렇게 타임라인 옆으로 이렇게 나오시는 분이 계신 반면 뭐 상단에 또 나오시는 분들이 계신데요. 그럴 때는 여기에 있는 탭 메뉴를 클릭을 하셔서 이렇게 움직여 보시면 이렇게 색상이 이렇게 나타나는 부분에다가 놓으시면 그 위치에 맞춰서 들어온다는 걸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이렇게 돼 있으셨다면 다시 Wiggler 탭을 눌러서 타임라인에 우측으로 이렇게 붙여주시면 저처럼 이렇게 모양을 구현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붙게 되면 저 같은 경우에는 화면이 좀 적다 보니까 여기에 있는 화면이 좀 확대가 되어 있는데요. 이건 다시 제가 좀 축소를 해서 전체적으로 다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Wiggler 패널을 한번 보시면 Apply to Noise Type이라든지 Dimension이라든지 Frequency, 그 다음에 Magnitude라고 나와 있는 부분이 있는데요. 여기에 대한 설명을 좀 드리기 위해서는 먼저 이 keyframe이 다 선택이 되어 있어야 합니다. 그럴 때는 여러분 어, 포지션을 클릭을 해주시면 전체적으로 모든 keyframe이 선택이 되는 걸 여러분들이 확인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그 각 옵션들에 대한 설명을 좀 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선택을 했다고 보시면 되겠고요. Apply to를 누르시고 클릭을 해보시면 어, Temporal Graph하고 Spatial Graph가 있는데 이거는 움직이는 궤적의 변화를 주고 싶으시면 Spatial Path를 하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 Temporal Graph를 하게 되면 일반적인 속성값의 변화 그래프에 사용이 되는 거라 보시면 되는데 일반적으로 Spatial Path를, Spatial Path 명령을 클릭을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Noise Type 같은 경우에는 자, 눌러보시면 Smooth와 zig, 어, jag라고 나와 있는 부분인데 어, 여기 나와 있는데 jagged라고 나와 있는 부분이 있는데요. Keyframe 사이에 그래프 모양이 좀 부드럽게 이어지는 것이 smooth가 되겠고요. Keyframe 사이의 그래프 모양이 smooth보다는 좀 급격하게 이루어지는 것이 이제 여러분 어, jagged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dimension 부분을 보시게 되면 어느 축으로만 움직일 거냐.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X, Y 이거는 X축으로만 한 방향으로 적용할 건지 Y축으로 할 건지, 그 다음에 all the same에서 X, Y축 둘 다 같은 범위를 한꺼번에 움직일 건지 아니면 X축과 Y축이 서로 다른 범위를 한꺼번에 움직일 건지에 따라서 여러분들이 어, 구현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제일 밑에 있는 그 all independently라고 나와 있는 부분을 클릭을 해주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 frequency 부분은 일 초당 생성되는 keyframe 수를 결정하는 부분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어, magnitude라고 나와 있는 부분은 랜덤하게 변화되는 속성의 최대값을 설정하는 부분인데요. 제가 여기서 한 칠십 정도로 기본적으로 이제 오하고 칠십이 돼 있는데 여기서 apply를 한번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렇게 되면 이렇게 나비 스페이스바를 이제 눌러보시면 여러분 나비의 움직임이 조금 전에 저 여러분들이 저와 함께 그렸던 거와는 전혀 다 대조적으로 이렇게 모양이 변해져 있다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나비가 이렇게 뭐 진동이 온 것처럼 날아다니면서 이렇게 막 떨리는 듯한 그런 모양 형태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것이 Wiggler 패널이 해주는 일이 이렇게 개체의 움직이는 궤적에 이것을 불규칙한 keyframe을 생성을 해서 전체적으로 움직임이 불규칙하게 나타나도록 해주는 그런 부분이 여러분 뭐가 되냐면 어, Wiggler 패널이 해주는 일이다, 이렇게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다시 포지션 속성을 클릭을 하시면 전체 프레임이 나와 있을 텐데요. 여기서 바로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Wiggler 패널을 종료를 눌러서 없애보도록 하고요. 이 상태에서 윈도우에 여러분 The Smoother라는 부분이 있습니다. 여기를 한번 클릭을 한번 해주시기 바랍니다. 마찬가지 위에 생겼으면 하단으로 좀 잡아당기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놓고요. 자, 여기에 보시면 Apply to가 나왔는데 똑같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Temporal Graph하고 Special Path가 나, 나와 있는데 이것은 Special Path가 되어 있고요. 그 다음 Tolerance 같은 경우에는 중간에 키프레임 개수를 조절해서 얼마나 부드럽게 할 것인지 결정하는 부분인데, 여러분 이 Smoother라는 것은 어 뭐냐 하면 움직임의 형태를 좀 더 부드럽게 나타내기 위해서 작업을 하시는데요. Tolerance의 수치가 크고 작음에 따라서 키프레임의 이 개수가 늘어나기도 하고 줄어들기도 한다는 겁니다. 자, 그러면 tolerance를 한 팔십 정도로 한번 높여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팔십 정도로 높이신 다음에 직접 쓰셔도 되겠습니다. 그런 다음에 여러분 여기다 팔십이라고 직접 쓰셔도 됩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Apply를 한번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지금 보신 것처럼 조금 전에 불규칙하게 움직였던 궤적의 형태들이 좀 완만해진 걸 보실 수가 있고요. 마찬가지 하단에 보시게 되면 키프레임 수가 확연하게 많이 줄었다는 걸 여러분들이 보실 수가 있는데 좀 더 높여볼까요? 백육십 정도로 다시 높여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Apply를 눌러보게 되면 훨씬 더 그 나비의 움직임이 훨씬 더 좀 부드러워졌고 그 다음에 움직임이 많이 없어진 것을 여러분들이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 키프레임의 어떤 형식을 불규칙한 움직임으로 좀 더 많이 생성을 하실 거면 Wiggler를 조정하시면 되겠고요. 좀 불규칙하고 그 다음에 좀 많은 키프레임인데 이걸 좀 더 내가 부드럽게 변화를 해야 되겠다 했을 때는 여러분 이 Smoother라는 값을 조정을 하셔서 작업을 하셔도 되겠습니다. 자, 지금 여러분 제가 계속 이렇게 기초적인 설명을 드리고 있는데요. 사실은 이 기초적인 설명을 모두 다, 다 해드리는 그런 교재라든지 아니면 뭐 강좌라든지 아니면 그런 설명을 잘 하지를 않습니다. 사실 원체 많은 기능들이니까. 하지만 여러분들도 마찬가지 제가 이렇게 설명을 드리고 있긴 하지만 백 퍼센트 여러분들에게 다 설명을 드리고 있다고는 보장을 못 하거든요. 그러니까 단순히 여러분들이 다양한 예제를 통해서 그때 나올 때 이렇게 활용하는 부분을 여러분들에게 또 설명을 드림으로 인해서 어, 그 기능에 대한 이해를 돕도록 하는 것들이 대부분의 어떤 교육 강좌라든지 교재에서 채택하고 있는 부분들인데요. 저는 일단 미리 좀 이렇게 선행적으로 어떤 기능적인 내용인지 미리 설명을 좀 드리고 난 이후에 마찬가지 저 또한 여러 가지 예제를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그 기능을 추가적으로 이해시키고 개념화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번 강좌에서는 Wiggler와 Smoother의 기능이 어떤 특징들을 가지고 있고 어떻게 적용이 되며 그 속성값들은 어떤 것이 있는지에 대한 설명을 간략하게 해드렸습니다. 이 여기에 관련된 응용된 부분이라든지 이 기능들을 활용을 해서 애니메이션이나 아니면 또는 모션 그래프 또는 모션 이펙트를 만드는 방법들은 예제를 통해서 좀 더 자세하게 설명을 드리는 걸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수고하셨습니다.